입시 우문현답 포마스쿨 대표 강사 제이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제목이 그렇죠? 수능 디 삼십 일 수능을 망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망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이제 입시 강의를 매년 치르다 보면 막판에 이르러서 하, 솔직히 얘기할게요. 정말 꼴 보기 싫어서 이 강의를 지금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이만큼 이해하면서도 정말 꼴보기 싫어요. 마지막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물론 잘하는 친구들도 많겠지만 이 다섯 가지, 이 말하는 선생님이 지금 오늘 말해주는 이 다섯 가지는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고요. 흔히 하기 쉬운 실수들이니까 절대 이런 실수를 범하지 말고 우리 끝까지 다시 한번 자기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알겠죠? 자, 다섯 가지 흔히 하는 실수들, 망치는 가장 흔한 방법 다섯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이 강의를 행여나 새벽 늦게 보고 있는 친구들 빨리 끄세요. 내일 아침에 보세요. 끄세요. 괜찮아요. 내일 아침에 보세요. 내일 아침에 보세요. 새벽 늦게 보고 있는 친구들. 지금 불규칙적이면서도 느슨한 생활 패턴이요. 뭐 자기 합리화는 쩔죠, 우리 제자님들. 아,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컨디션 조절이요. 지금 컨디션 조절할 땐가요? 여러분들 이미 삼 년 동안 컨디션 조절했어요. 지금 피치를 높여야 됩니다. 당연히 불규칙적인이 아니라 일정한 생활 패턴을 가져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은 반드시 일정해야 됩니다. 또 급한 마음에 공부하다가 어떤 날은 새벽 늦게까지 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들 수능 날 아침 아홉 시에 국어 문제 풀고 있어야 되잖아요. 여덟 시 반 이후부터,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아침 여덟 시 반 이후에 지금 여러분 상태 지금 꼬라지 좀 봐보세요. 어떤가? 특히 우리 현역 학생들 학교 지금 밤 분위기 보세요. 엉망진창입니다. 제가 지금 현장에서 관리하는 제자님들 통해서 이렇게 듣는 얘기들을 보면 진짜 입이 쩍 벌어져요. 뭐 그냥 자는 게 반 이상이고 안 자면 떠들고 있고 몽롱하게 앉아가지고 또 그나마 공부를 한다는 친구들도 그 시간에는 어젯밤에 늦게까지 뭘 했는지 그 시간에 자고 있고요. 또 독학하는 엔수생 제자님들이요. 일 년 내내 생활 패턴은 엉망진창이죠. 지금도 그렇고요. 빨리 일정한 생활 패턴, 다시 한번 일정하게 자고 일정하게 일어나세요. 또 많이 물어보죠. 그럼 선생님 몇 시간 자야 되나요? 자, 정해진 건 없는데 네 시간 미만 자는 거 비추하고요. 좋지 않습니다. 또 여섯 시간 이상 자는 것도 네, 큰일 날 소리죠. 지금 여러분 최상위권도 아니잖아요. 대부분 이 강의 듣는 친구들 지금 피치를 높여야 될 때예요. 더군다나 대다수 친구들이 지금 엉망진창이라니까요. 기회예요, 기회. 중하위권 친구들에게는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것, 끝까지 일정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역전의 기회가 생깁니다. 제발 느슨해지지 말고 불규칙 되지 마시고요. 일정한 생활 패턴 유지하세요. 두 번째, 저도 포마스쿨도 인강을 하고 있고요. 우리 대표님도 열심히 수학 강의 올리고 있고 저도 영어 강의 올리고 있고 논술 강의도 올라오고 있는데 인강에만 주구장창 의존하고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이제 사설 인강 업체들이나 여러 가지 인강 업체들에서 파이널, 선생님도 파이널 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인강만 뭐 한 이 배속 뭐 이렇게 다다다다다 해가지고 듣고 정작 자기 공부 시간은 안 가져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충실하게 지금 자기 공부 시간을 충실히 가져가는지 보세요. 특히 탐구요. 탐구는 지금 인강을 특히 필수 강의, 필요한 부분들 중심으로 듣는 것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막 우당탕탕 우당탕탕 해가지고 막 배속해서 들어보세요. 그럼 약간의 심리적인 위안은 좀 될 수도 있죠. 근데 특히 N수생들은 잘 알죠? 의미 없다. 아이고 의미 없다. 그렇죠? 선생님 강의도 마찬가지, 포마스쿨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도 곧 파이널 강의를 개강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뭐 이제 뭐 이렇게 해서 한 달 내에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삼십 일의 기적 할 건데 자기 공부 시간은 뭐 요만큼밖에 안 가져가고 그냥 앉아서 인강 듣고 그냥 거기서 심리적인 위안만을 얻는다? 저, 절대 좋은 결과가 있을 수가 없어요. 자기 공부 시간을, 다시 한번 이 말을 또 오해해서 인강 듣지 말아라 이런 거 아닙니다. 들을 강의는 들어야죠. 개념 안 돼 있으면 개념 빨리 들으셔야죠. 그렇지만 자기 공부 시간을 충실히 가져가세요. 그렇지 않고 인강에만 의존한다? 반드시 망칩니다. 세 번째, 또 이거요. 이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이제 이비에스 변형 문제나 또 이제 서점에 가면 선생님도 제가 엊그제 이제 서점 자료조사차 쭉 갔다가 정말 매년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그놈의 사설 실모, 무슨 무슨 뭐, 뭐 실모, 대치동을 휩쓴 뭐 적중률 뭐 몇 퍼센트의 실모 해가지고 막 그러니까 이게 제자님들 수학 기준으로 말씀을 해드릴게요. 이게 의미 있는 친구들은요, 진짜 의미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친구들이냐면 최상위권 친구들이요. 최상위권 친구들은 어 진짜 이 새로운 감각의 킬러 문제들이요, 혹은 준킬러 문제들 이런 거 풀어보는 거 의미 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중하위권 친구들은요, 이게 아니라 막 이비에스 변형 문제 여기서 다 나온다, 인강 여러 가지 뭐 업체들이나 여기서 뭐 여기서 뭐 다 나온다, 이대로 뭐 몇 프로 적중률 몇 프로 이게 아니라 그런 데 휩쓸리지 마시고 정답이 있어요. 기출이 답입니다. 좀 더 정확해요. 기출에 대한 완벽한 분석이 답이에요. 기출 씹어 먹고 있냐고요.
아, 선생님 저 기출 풀어봤는데요. 풀어본 거 말고요. 분석 똑바로 하고 있냐고요. 기출문제 한 삼십 회분 이상 풀어봤냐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를 틀렸어. 예를 들어서 탐구 어떤 단원의 문제를 딱 틀린 그 순간, 아, 이게 대단원의 뭐고 중단원의 뭐고, 아, 내가 소단원에서 이쯤 이쪽 파트를 내가 지금 어려워하는구나 하고 여러분들만의 기출 분석을 해야 될 때예요. 국어 지문을 보고 있는데 선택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왜 이건 맞고 왜 이건 틀렸는지 이 분석이 철저히 되고 있냐고요. 기출이 훨씬 더, 아니요, 그냥 유일하게 중요한 겁니다. 최상위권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사설 실모나 이비에스 변형 같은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기출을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세요. 분석하시면서. 그리고 이 기출을 분석하시고 나면 오답 봉투로, 제가 이건 다른 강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오답 봉투로 이어가세요. 사실 여러분들 수능 한 디 마이너스 칠 일 정도 가면 새로운 문제 푸실 때가 아닙니다. 수능 한 칠 일 안쪽으로, 특히 이제 N수생들은 잘 알겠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그때 새로운 무슨 사설 실모를 풀고 있다? 좀 격한 말이지만 미친 짓이에요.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막판에 열심히 열심히 분석했던 기출문제들에서 틀렸던 거, 실수했던 것들만 잘 모아서 오답 봉투, 그냥 봉투 커다란 거 하나 준비해가지고요. 실수했던 것들 혹은 여러분이 자꾸 틀렸던 것들 잘 모아서 막판에 그것만 보세요. 그것만, 그것만, 실수만 줄이고 여러분이 자꾸 틀리는 패턴만 줄여도 점수가 이만큼씩 오릅니다. 알겠죠? 네 번째, 우리 수시 쓴 친구들, 특히 이제 종합전형 쓴 친구들, 뭐, 뭐, 여거저, 이거저거 섞어서 또 나름 맛있는 빵이 있죠. 안전빵. 그 빵 쓰면서, 어, 그래도 뭐 왠지 여기 하나는 붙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이미 지원한 수시 모집에, 이미 지원한 수시 모집에 미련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요. 정말 선생님 미쳐버리겠어요. 오늘 지금 좀 격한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아니 선생님 이제 알다시피 우리 포마스쿨 공식 카페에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 입시 강의 밑에 이제 아, 이 선생님 저 뭐 이러이러한데 뭐 어느 대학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뭐 이런 거 하면 선생님 예전에는 일일이 댓글을 달아주다가 요즘은 자 우리 카페 오셔서 이제 정식적으로 여러분 상태 설명 좀 해주시고 내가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떠어떠하고 어디 어디에서 어떻게 할까 이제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리면 선생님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객관적인 팩트들을 주는데, 제일 답답하고 가끔 진짜 화까지 나는 게 이미 여섯 개 원서를 다 썼잖아요. 근데 그걸 들고 와서 선생님 제가 여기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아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요? 내지는 선생님 제가 수능 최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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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세 개 합 칠인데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님? 지금 이럴 때입니까? 이미 쓴 수시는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유명한 오류가 있죠. Gambler's fallacy요. 도박꾼의 오류라는 거죠. 그러니까 왠지 여섯 개를 썼으니까 왠지 이 중에 하나는 될 것만 같은 이상한 기분. 전형적인 도박꾼의 오류죠. 각각 원서마다 경쟁률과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은 각각각 정해져 있는 건데 여섯 개 중에 한 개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안전빵으로 쓴 그 학교도 올해 사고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냥 사고가 일어난다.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여러분을 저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 떨어진다. 나 수시 쓴 거 다 떨어졌어 라고 생각하세요. 아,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여기저기 커뮤니티 돌아다니면서 선생님 시강의 밑에다가 제가 어디 어디 썼는데 어, 될까요? 안 될까요? 뭐 하는 거예요? 공부하세요. 제자님, 진심을 담아 얘기합니다. 왠지 이 중에 하나 어디는 붙겠지. 안 붙어요. 떨어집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공부하세요. 아무 의미 없는 그런 미련이에요. 정말 미련한 짓입니다. 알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제 반대로. 이제 수능 올인했거나, 내지는 이제 수능 수시 쓴 게 이제 전부 다 최저가 돼야 되는 친구들이 이제 걱정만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선생님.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불안해서 공부가 안 돼요. 내지는 또 이런 친구들도 있죠. 이해는 해요. 유월, 구월 모의평가에서 자꾸 성적이 하락 곡선을 띠고 있는 거예요. 이해합니다. 걱정하는 거. 이건 충분히 이해해요. 아, 걱정을 어떻게 안 하고 삽니까? 그런데 제자님들, 제자님들, 일단 이거요. 어, 우리 비틀즈 딱정벌레 형님들의 정규 마지막 앨범 타이틀곡입니다. Let It Be. 사실 워낙 유명한 곡이라 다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뭐 음률도 떠오르죠. Let It Be 하면서 대충 무슨 뜻인가요? 우리 제자님들 번역해보면 음, 내버려둬, 순리대로 둬, 뭐 이런 뜻입니다. 음, 이 얘기를 지금 왜 했냐면요, 이런 거예요. 걱정되고 불안한 건 충분히 이해하고 전국의 육십만, 오십만 수험생이 다 그럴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이 지금 신경 써야 될 건 여러분이 어찌 할 수 없는 거 가지고 고민할 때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Let It Be란 노래가요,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면요, 이 비틀즈의 많은 곡을 작사 작곡했던 폴 맥카트니가 이때 이 앨범을 낼 때 당시에 이미 배틀, 비틀즈 멤버들 사이에는요, 엄청난 불, 그러니까 엄청난 불화 수준이 아니라 특히 존 레논 같은 경우는 비틀즈를 아예 증오까지 하고 있던 상황입니다. 근데 폴 맥카트니는 그게 너무나 마음 아프고 너무나 괴로웠던 거예요. 어떻게든 팀을 지키고 싶은데.
근데 폴 맥카트니가 열세 살, 열네 살쯤에 어머니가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어느 날 꿈에서 어머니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노래 가사가 Mother Mary가 나타나서 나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시죠. 뭐 이런 노래 가사가 나오는데 어머니 이름이 Mary예요. 그러면서 아들에게 해주는 얘기죠. 아들아, let it be. 여러분 잘못이 아니고 여러분이 어쩔 수 없는 것들은 내버려 두셔야 돼요. 우리 불교에서도요. 선생님 뭐 개인적으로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불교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남의 마음을 혹은 여러분이 아직 어쩔 수 없는 일에 대해서 막 어쩌길 바라는 것 역시 뭐냐면 여러분의 집착이다. 집착을 벗어나야 번뇌에서 벗어나고 현실이 행복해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Let it be라는 단어는요. 그러니까 다시 보면 여러분이 어쩔 수 없는 건 내버려 두시고 그리고 이 뜻이에요. Do what you can do. 어쩔 수 없는 걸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어봤자 아, 선생님 수능 못 보면 어쩌죠? 아, 아, 이럴 때가 아니라 하실 수 있는 거, 해야 될 것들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아까 불안하고 걱정되는 걸 선생님이 너희가 걱정하지 마! 라고 해서 걱정은 안 될 건 아니죠. 알아요. 아는데 불안하고 걱정된 마음을 잘 보면 여러분이 어쩔 수가 없는 거라니까요. 어떻게 결과가 좋길 바랄 수가 있어요. 결과는요, 신만이 어쩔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저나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매일매일의 최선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수능을 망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다섯 가지. 첫 번째, 불규칙적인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 느슨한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 규칙적으로 일정한 생활 패턴, 특히 일정하게 자고 일정하게 일어나기. 국어 문제 풀 그 오전 시간에 말똥말똥한 정신 상태, 학습 상태를 유지할 것. 인강에만 의존하고 있지 말고 자기 공부 시간과 필요한 인강, 필수 인강만 듣도록 할 것. 이비에스, 사설 실모, 유명 강사들이 막 대치동에 뭐 이런 것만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기출 분석에 힘을 쏟을 것. 최상위권 친구들은 의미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대다수 구십오 퍼센트, 상위 오 퍼센트만 이런 게 의미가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기출 분석이 훨씬 오히려 유일하게 중요한 겁니다. 수시 하나는 붙겠지, 도박꾼의 오류입니다. 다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미 지원한 수시 모집에 대해서는 미련을 버리시고 아, 이거 붙을까 떨어질까 할 그 시간에 공부하시고, 마지막, 수능 걱정하면서 아, 후달덜 하고 있는 친구들은 안쓰러운 마음도 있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let it be, 내버려 두시고 do what you can do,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고민하지 말고 선생님 모든 입시 강의에 기승전 공부하세요. 남은 기간 역전은 충분히 일어납니다. 특히 우리 고삼 제자님들 학교 분위기 보세요. 엉망진창이잖아요. 여러분이 이 안에서 정신을 차리면 충분히 역전은 일어날 수 있어요. 알겠죠?